시장 이름이 뭔지 아세요? 우회시장.
왜?
우정 우자와 사랑의 자.
아,
너무 사랑스럽죠?
안 들릴 수가 없네.
그럼요. 가게 이름이 뭔지 아세요? 러블리. 큰 시장이 있어요.
아, 후추가 치고 올라옵니다.
후추요?
네, 후추가 치고 올라와요. 이 계란 토스트에 후추를 이렇게.
근데 호텔 조식도 다 좋고 좋은데 이렇게 먹고 여행 시작하면 진짜 너무 하루가 행복해질 것 같아요. 오늘 솔직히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런 도시에 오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도 좋은데 도시에 나를 맞추는 여행이 되게 좋을 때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사람들의 성향에 나를 맞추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도시의 나를 맞춘다?
네.
F세요?
그러니까요. F가 아니면 잠깐 F를 겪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너무 예뻐.
너무 행복해요, 지금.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찼어요.